다음 내용을 포함하여 8조법을 통해서 본 고조선의 사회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써보세요. 8조법을 통해서 고조선은 이런 사회였구나를 알 수 있는 거죠. 고조선에서는 사람을 죽인 자에게 어떤 벌을 주었습니까? 그래요? 사람을 죽인 사람한테는 어떤 벌을 주었어요? 그렇죠? 사람을 죽인 사람은 사형에 처한다고 했죠. 사형. 사람을 죽인 사람은 사형에 처한다. 그래서 8조법에 보면 사람을 죽인 사람은 같이 사람을 이제 죽였죠. 사형을 했죠. 사람을 죽인 사람은 이제 그 사람도 죽여버렸죠. 그리고 곡식으로 이제 갚았고, 그 다음에 도둑질한 사람은 이제 곡식을 줬죠. 곡식을. 농사를 이제 짓는 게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런 거죠. 곡식을 줬고, 도둑질한 사람은 죄를 용서를 받으려면은 50만 전을 냈어요. 아, 그것도 돈도 있었구나. 그죠? 50만 전. 50만 전을 이제 냈어요. 옛날에는 이 원 아니고 전이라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도둑 맞은, 원래는 노비로 삼는데 도둑 맞은 집에 노비가 돼야 돼요. 서번트가 돼야 돼요. 그런데 그걸 면하려고 하면은 이제 50만 전 돈을 이제 내면은 노비가 되지 않을 수 있었죠. 그래서 이땐 굉장히 종하고 노비가 있는 그런 사회였구나, 이런 것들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것을 가지고 이제 글을 쓰기가 이제 쉽지 않을 텐데요. 그래도 한번 우리가 연습을 해봅시다. 자, 고조선의 8조법을 통해서 8조법에서는 사람을 죽인 자에게는 사형을 선고했고, 이제 죽였죠. 남에게 상처를 입힌 사람은 곡식으로 갚았어요. 그리고 도둑질한 사람은 노비로 삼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죄를 용서를 받으려면 50만 전을 내야 했죠. 이를 통해서 고조선 사회는 사람의 생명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노동력을 이제 중시하는 농경사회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50만 전을 냈잖아요. 그래서 이제 돈, 사유재산을 이제 인정을 했어요. 중시했고, 자기 돈이 있었구나. 사유재산이 있었구나. 그리고 노비라는 것 때문에 노비로 삼았다, 서번트로 삼았다는 것은 아, 계급사회였구나. 그죠? 그리고 50만 전을 냈다는 것을 화폐를 사용했다는 것도 짐작할 수 있다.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조선의 8조법에서는 사람을 죽인 자에게는 사형을 선고하였고, 남에게 상처를 입힌 사람은 곡식으로 갚았다. 도둑질한 사람은 노비로 삼았다.
이 사람이 죄를 용서받으려면 50만 전을 내야 했다. 이를 통해 고조선 사회는 생명과 노동력을 중시하는 농경사회였음을 알 수 있다. 또한 사유재산을 중시했고 계급사회였으며 화폐를 사용했다는 것도 짐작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이 고조선 사회가 이 8조법을 통해서 그 사회의 성격을